자, 고교영문법 네, 유닛 이입니다. 이번 이 파트는 참 재미없는 파트야. 네, 음, 어, 요 문법을 하고 문제 풀 때는 좀 난데 이건 정말 지루합니다. 지루. 예, 정말 재미 하나도 없어. 뭐 어떻게 해야지. 예. 음, 내신 문법 문제 간혹 밑줄은 거요. 이게 맞니 틀리냐고. 예, 그때 맞추기 위해서 하고, 예. 그리고 단어 공부다 생각하고 어, 하면 되겠지. 그리고 해석 요령 같은 거. 음. 자, 이 완전 자동사라는 것은 뭐냐면 뒤에 목적어, 명사가 안 와도 말이 되는 거야. 어, 가장 가장 단순한 예로 어, 슬립, 음, 요런 단어. 그죠? 주어가 잔다, 주어는 잔다, 끝이잖아. 물론 전치사구나 부사는 올 수 있겠지. 근데 걔네는 문장 성분에 끼지 않는 거니까, 주요 성분에 끼지 않는 거니까, 예, 걔는 형식에 포함되지 않는 거야. 뭐 주어니 동사니 목적어니 보어니 여기 안 들어가. 그러니까 제껴놓고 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지금 이거 갖고 얘기할 거 같고. 그러니까 이 주어 동사만 갖고 문, 말이 되고 문장이 되는 거를 우리는 음, 일형식이라고 하거든. 그때 들어가는 이 동사가 완전 자동사 그래. 이런 걸 왜 만들어놔가지고 이 용어를, 그죠? 음. 여기 써있잖아. 목적어나 보어가 필요 없이 주어에 대한 설명이 가능한 동사를 우리는 완전 자동사라고 한다. 그래갖고 이 글 쓴, 책 쓴 사람이 자기가 아는 자동사, 완전 자동사 이렇게 갖다 놨어. 네. 그러니까 궁금해? 찾아보면 되지 뭐. lie라는 단어는 눕다, 놓여있다. 눕다, 놓여있다. 예. 어렵지 않죠? 놓여있다. 물건이 놓여있다. 어렵지 않죠? rise는 솟아오르다. 뭐 솟아오르다. 해가 뜨다. 그죠? 물가가 오르다. 뭐 이런 거잖아.
네? sit 앉다, live 살다, 을를 필요 없는 거야. die 죽다, happen 발생하다, occur도 발생하다. 요 세 개는 전부 다 발생하다. set, 아, set 정하다, 설정하다, set. stand 서다, talk 말하다, speak 말하다, 그죠? talk는 대화하다, 그러면 말하다, 노래하다, 자다, breathe 숨쉬다, 그죠? 오, set이라는 단어는 좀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다. set. set을 한번 선생님 지금 찾아보겠습니다. set. set. 음, set, set 찾아보자. 아유, 사전 찾기 그렇게 어렵냐 그래. set, 짠, S E T. 내가 유튜브 저거 바꾸기 싫어서, 어, 음, 특정한 상태에서 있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다. 어, 어떤 일이, 이거 타동사인데, 그러면, 음, 이 사람이 자동사만 갖다 놔야 되는데, 아, 자동사, 타동사 다 있다. 어, 자동사로서의 set은 해가 지다. 아, sunset. <laughs> 그렇지. 얘가 자동사로서의 set은 지다야. 해나 달이 지는 거. 예. 그죠? 타동사도 있습니다. 예. 뭐뭐를 정하다, 설정하다, 세팅한다 할 때. 하지마. 네. 자, 그래서 여기 예문 다 쉽습니다. CF 참고만. 자, lay라는 단어가 있어. 뭐뭐를 놓다. 뭐뭐를 놓다. 얘는 타동사야. 과거가 laid야, laid. 과거 분사도 laid. 그래서 얘는 뭐뭐를 놓다. 타동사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음, 해가 뜨다. raise는 들어 올리다야. 음? 이게 이가 있나? 헷갈리네. 있겠죠? 음. 미안. 목에 뭐가 걸려서. 들어 올리다. <clears throat> 네. 자, 가고 오고 출발하고 도착하고. 이게 왕래 발차기. 가고 오고 출발하고 도착하고. 잠깐만. 지금 강의를 이거 네 개째 찍는 네 개째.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열한 시 사십 분까지. 가다, 오다, leave 떠나다. 그죠? 스타트 출발하다.
출발하다, 도착하다, 시작하다. 내 식당에 왔습니다. 기차가 부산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떠났죠? 한 일 분 전에. 비행기가 베이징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그는 시간 안에, 그죠? 시간 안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삼 번 별표치고요. There is there are 있죠. There is there are. Here is here are. 여기에 있다. There나 해석, there나 here는 해석하지 말고요. 동사구 뒤에 물결 표시가 주어입니다. 연필 한 자루가 있다. 책상에. 선물이야. 너를 위한 선물. 그죠? 이런 거. 자, 얘네를 우리가 완전 뭐라고 한다고? 자동사라고 한대. 자, 그러면 완전 자동사가 있으니까 뭐가 있을 것 같아? 불완전 자동사가 있겠다. <laughs> 불완전 자동사. 이게 뭐냐면 동사만 가지고 주어에 대한 설명이 좀 완벽하지 못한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거잖아. He is, 이렇게. I am. 좀 불완전하죠. 뒤에. 그죠? 그는 이다. 뭐야? 나는 이다. 뭐야? 그죠? 여기에 뭔가 명사나 형용사를 써야겠죠. 명사나 형용사를 써야겠죠. 이걸 우리는 불완전 자동사 그래요. 그러니까 말 뜻을 이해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야, 이게. 이 문법 용어를 이해만 하면 완전 자동사는 주어와 동사만 갖고도 되는 거야. 동사만 갖고도 주어에 대한 설명이 가능해. 애기가 잔다. 해가 진다. 그죠? 그걸 완전 자동사라고 문법 학자들이 만들어 놨어. 지네 먹고 살려고. 그러니까 앞에 불자 붙이니까 불완전한 거야. 얘는 완전하지 못한 거야. 뭔가 좀 채워줘야 되는 거야. 여기 써있잖아. 여기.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 요걸 또 어떤 책은 유식하게 주격 보어 이런 말이 있어요. 이렇게. 아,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하는 단어를 주격 보어라고 하는구나 이러면 돼요. 자, 감각동사. 진짜 뭐 어려운 말들 다 놔뒀어. Look 다음에 형용사 쓰면 그렇게 보입니다. You look tired. Tired 지친. 힘든 이거거든. 피곤한. 너 좀 피곤해 보인다. 지쳐 보이네. so는 강조죠. 매우, 정말로.
아, 추론 뭔 문제니? 사운드, 명사는 소리죠. 동사는 이렇게 들리는 거야. That sounds great. 어, 그거 진짜 좋다 이거죠. 직역은 좋게 들린다. 끝내주게 들린다. 어, 끝내준다 이거죠. 그는 갑자기 feel은 느끼다죠. 어, sick. 아픔을 느꼈대. 어, 아팠대죠. 여기 동사가 look, sound, smell. 어떠어떤 냄새 나는 거, taste, 맛이 나는 거, feel 느끼는 거. 얘네는 형용사나 분사. 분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죠. 를 보어로 쓴다. 이 번 별표치고요. 이 번은요, 우리가 그동안에 알았던 단어가 뜻이 살짝 바뀌어. 그 중에 하나가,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거야. Grow, get, go, come, turn, run 이런 거. 성질의 상태가 바뀌는 거야. 뭐뭐로 되다. 이거 진짜 외워줘. 얘는요, 외워줘야 돼. 반드시. 왜냐하면 go만 볼게. go. Go는 가다잖아. 근데 go bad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나와. 시험 저, 저 지문에. The food went bad after one hour. 한 시간 후에 음식이 go 갔단데. 뭐지? 맛이 갔다? 그래 뭐야? 상하다 그 말이야. 괜찮죠? 예. 외워줘야 돼, 이런 거. Dream come true. 꿈이 실현되다. Dream come true. 옛날에 핑클인가? 걔네 노래 제목이 Dream come true 있어. Dream come true. 꿈이 실현되다. Fall asleep. 잠에 골아 떨어지다. Turn red. 빨갛게 되다. Run dry. 물이 마르다. Get 형용사 되다. Grow 형용사 그렇게 되다. Become 되다. 이 단어는요, 무조건 외우세요. 무조건. 음. 간호사가 되었다. 변한 거죠. 시험 봐가지고 일반 평범한 사람에서 뭐로? 간호사 직업이 바뀐 거죠. 예, 고등학생이 되었다. 중학생에서 바뀐 거죠. 이렇게. 밀크 여전히 좋아? 하고, 그죠? 우유가 여전히 좋아? 아니면 it has gone, 원래 it has gone bad죠. 상하다. 어. 결과 못 먹는 거죠. 현재 완료 결과. 상해서 못 먹는 거죠. 그거 상했니? 하고.
Catch, caught, caught. Catch가 잡다죠. 피피니까 잡힌 거지. In a storm, 폭풍 속에 get caught, 잡힌 거야. 아, 갇히다죠. 그렇게. Pale, 창백한, 변했어. 하얀 얼굴이 창백해진 거죠. 그래서 shiver는 떠는 거야. 욕 아니야. 떨기 시작했어. 성질의 상태가 어떤 상태에 머물러 있는 거. 유지, 유지. 예, 그게 be, remain, stay, keep이야. 어, 이 책이 마음에 들어. 이렇게 분류해 놓은 거죠. 머물러 있어. 유지하고 쭉 그 상태. be 동사. remain 남아있어. stay 머무르다. keep 마찬가지. 형용사 그 상태 유지하는 거야. 자, be satisfied with 하면 만족하다야. 의문문. 너는 그 결과, result가 결과거든. 결과에 만족하니? be동사, 피피. Remained unmarried. 결혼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있어. 삼십 년 동안 지냈어. Calm이 진정한, 고요한. 위험한 상황에서는 좀 진정을 유지했다. 그 말이야. 좀 차분함을 유지했다. 그 말이야. 자, 이제 엑서사이즈죠. 네, 한번 해보세요. 그죠? Arrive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정말 짜증나게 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우리말로 하면 뭐 꼭 같은데 또 아니야. 얘는 풀어보고 궁금하면 위에 올라가서 다시 공부하면 되겠죠. 그리고 해석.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해석이야, 해석. 해석을 자꾸 써봐야 돼요. 됐습니까? 네, 한번 해보세요. 이거 틀렸다고 기죽거나 그러지 마. 왜? 지금 알면 되잖아. 그죠? 음. Arrive가 자동사죠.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바로 못 오죠. 그럼 전치사 써야겠다. 그죠? 이렇게 공부했던 것 같아. 예. Late는요, 형용사는 늦은이고 부사는 늦게야. 그러니까 늦게 도착했다가 맞겠죠. 이렇게. 그죠? 음. 그녀의 영어 스코어가 점수거든. 이번 학기에 십 점 정도 차이거든. 올랐다죠. 그죠? Rise, rose, risen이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Raise는 들어 올리다죠. 뭐뭐를. 그죠? 되고. 이렇게 해서 한번 나머지 풀어보고요. 단어 모르는 건 찾아봐도 됩니다. 다 이거 해갖고 와, 어, 해갖고 와야 돼. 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여기 있는 단어 그닥 어렵지 않거든. 그러니까 해석. 그리고 지역이는 이거 보고 공부해오고 와서 빨리 체크하면 돼.
어법에 맞는 단어 동그라미죠. Look이라는 단어는 형용사를 쓰자고 했죠. 진지해 보입니다. 심각하게 보입니다. 부사 쓰지 말자. 별표 육 번. 이 꽃들이 냄새가 났는데, 그죠? 좋은 냄새 나, 좋은 냄새. Good, better, best, well, better, best. Good, better, best. 좋으니까 good 써야죠. Well은 잘이잖아, 잘. 어. Sounds, it sounds 형용사 써야죠. 예, interesting. Taste도 뭐야? 형용사 써야죠. 어, 뜨겁다, 그죠? 이 면 뜨겁다. Drive, you should drive. 운전해야 된다. 자동사죠. 너는 운전해야 되죠. 어떻게 운전해요? 조심스럽게 그러죠. 부사 써야지. 이렇게 나머지 다 해오고요. 단어 찾아가면서 해석 쓰고요. 다 하세요. 다. 자, 여기까지가 포인트 이에요. 포인트 이. 예. 그럼 너무 짜, 짧잖아, 수업 내용이죠. 그래서 포인트 삼도 합니다. 완전 자동사부터 수여 동사까지. 이번에는 정말 우리 예전에, 예전에 그 대학 들어갈 때 그때는 학력고사였어. 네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laughs> 그때 정말 우리를 괴롭혔던 유형이야. 이 유형이. 지금은 안 내는 것 같아. 지금은 안 내. 못 본 것 같아. 어법 문제에서도 잘 못 봤어. 그래도 알아두면 좋다. 네. 잠깐만 쉬고 올게요, 선생님은. 어, 그, 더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열두 시가 다 됐거든. 출근 시간이야. <laughs> 이거는, 아, 진짜. 이거는 읽어오라고 하잖아. 이거 한번 읽어오기. 응. 읽어오고, 이거는, 어, 혼자 공부해도 되는데, 혼자 공부해도 돼, 얘는. 어, 정말이야. 왜냐면, 그냥 단어 읽어주는 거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요 설명만 해줄게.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가 뭐냐면, 자동사라는 거는 뒤에 명사를 받으려면, 자동사는 이거야. 지우고, 아이고. 자동사는 뭐냐면, 어, 이런 걸 말해. 음, 어, 톰이 자. 끝. 그죠? 근데 침대에서 잔대. 그러면 the bed 이렇게 쓸 수 없다 이거야. 그러면 톰이 침대를 <laughs> 재우는 거야? 안 되죠. 그래서 전치사 쓰는 거야. 이렇게 on 이렇게. 이게 자동사야. 자동사는 뒤에 명사를 받으려면 어떻게? 전치사를 써줘야 돼.
School 이렇게 쓰나? 안 되죠. 그는 간단데 학 이거 안 되죠. 우리 학교에 간다면 to 쓰자. to 이렇게 방향 전치사. 이게 자동사란 말이야. 근데 해석을 해보면 꼭 뒤에 전치사가 와야 될 것 같아. 그런 동사들을 모아놓은 거야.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완전 타동사. 얘들은 뒤에 전치사가 필요 없는데 해석하다 보면 꼭 전치사가 와야 될 것만 같아. 문법 문제 풀 때. 어, 그 진짜 예전에 많이 냈어 이거. 지금은 못 본 것 같아. 자, 완전 타동사란 뭐냐? 뒤에 목적어만 오면 돼. 목적어. 전치사 오면 안 되는 거야. 전치사 오면 안 된다고. 나는 계획을 토론했어. 그들과 함께. 어. 근데 얘가 뭐뭐에 대해서 토론하자. Discuss가. 그러니까 꼭 about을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안 쓴다는 얘기죠. Reach가 타동사야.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야. <laughs> 그래서 어디 어디에 가깝고 to나 at을 써야 될 것 같은 거야. 아니란 얘기죠. 알겠죠? 그래서 타동사야. 그러니까 at 이런 거 안 써. 그의 목적지에 도착했다. 그죠? 일주일 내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야, 이게. 음. 완전 타동사다. 해석은 꼭 전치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간다. 선생님도 사실 어떤 때 헷갈려. 문제 풀 때. 자, burglars가 들어갔다. 이거 아마 이게 아마 뭐 좀 그 좀 안 좋은 사람이야. 음. 우리 집에 그죠? 뭘 통해서? 열린 창 통해서 그죠? 어젯밤에 뭐 강도 정도 강도 burglar. 근데 enter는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그러니까 꼭 뭘 써야 될 것 같아. Into나 to를 써야 될 것 같다 이거죠. 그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다시 한번 얘기할게. 그 얘기입니다. 알았죠? 음. 닮다. 누구누구와 닮다 해서 꼭 with나 to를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쓰지 마. 음. 그렇죠? 이거는 그래서 포인트 삼는 포인트 삼는 이거 해와라. 읽고 여기 그 다음에 이번엔 자동사인데요. 꼭 자동사는 뒤에 전치사가 와야 된다 그랬죠. 자동사 옆에다 써놔. 뒤에 꼭 전치사를 쓰세요. 명사를 쓰고 싶으면 전치사를 쓰세요. 음.
Account for는 일 번 설명하다, 이 번 차지하다, 차지. 비율을 차지하다. 별표 좀 쳐놔, 얘는. 그의 병이 그의 뭐지? 결석을 설명한다거든. 그러면 그냥 account만 쓰면 될 것 같죠? 아니다 이거지. 얘는 자동사야. 그래서 for를 써야 돼. 그래서 선생님은 account for 같이 외웠어. To는 to부정사 to가 아니야. 방향도 있죠, 방향. 음. 그죠? 그러니까 잊지 마. To는 to부정사도 있지만 전치사 to도 있다. 요걸 다 공부해 갖고 오세요. 고등학생, 고등학생. 숙제 개념보다는 자기가 하는 거야, 공부를. 그죠? 전부 다, 얘는. 그래서 문제를 풀어와. 어디까지? 여기 몇 페이지야? 페이지 수도 안 보이네, 된장. 어. 구동사 전까지. 여기까지 일단 풀어오기. 십삼 페이지까지 일단은 풀어오기야. 공부해 오기야. 네. 알겠죠? 여기까지입니다.